시옷시옷시옷 솥입니다. 안녕하세요. 시옷시옷시옷 솥입니다. 오늘은 제가 아주 재밌는 실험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과연 액체 괴물과 이 젤라틴이 싸우면 누가 이길까? 액체 괴물과 젤라틴을 섞어서 만약에 젤리가 된다면 젤라틴이 이기는 거고요. 액체 괴물이 된다면 액체 괴물이 이깁니다. 아니면 완전히 새로운 녀석이 탄생하겠죠. 여러분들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일 먼저 젤라틴을 물에 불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찬물에 불린 가루 젤라틴을 전자레인지로 녹여줄게요. 젤라틴을 녹여왔습니다. 젤라틴이 굳기 전에 여기에 클레이를 넣고 액체 괴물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예쁘게 분홍색 클레이를 이만큼만 넣어볼게요.
일단 클레이가 이 액체 상태인 젤라틴에 녹을 수 있을지가 관건이네요. 아니, 젤라틴이랑 클레이만 넣었는데 와, 뭔가 액체 괴물 같이 되고 있어요. 뭐지? 와.
온도가 계속 낮아지고 있어서 제가 전자레인지에 돌리고 다시 오겠습니다. 와, 저 전자레인지에 돌려왔는데 깜짝 놀랐어요. 전자레인지에 돌리다가 이게 막 빵처럼 부풀어 올라서 우와. 자, 여기에 풀을 넣어볼게요. 풀은 한 반 정도만 일단.
자, 과연 풀을 섞었는데 어떻게 변화가 될지. 일단 아무 변화가 없고요. 풀을 조금만 더 넣어볼게요.
역시 아무 변화가 없죠. 소다를 조금 넣도록 하겠습니다. 오, 뭉쳐지고 있어요. 오! 오, 젤라틴을 섞어 만든 액체 괴물이 완성을 했습니다. 우와, 진짜 잘 늘어나요. 떡 같아요, 떡. 근데 아직 따끈따끈해서 젤라틴이 굳지 않기 때문에 이 승부의 결과를 아직 알 수 없습니다. 이 젤라틴이 굳을 수 있도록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계속 만지니까 딱딱해지는 것 같기도 해요. 우와.
근데 이거 좋다. 이제 완전 말랑말랑해서 와, 떡 같아요, 떡. 손에도 안 달라붙고. 아, 이거 신기하네요. 점점 온도가 낮아지고 있는데 과연 어떻게 될지 정말 너무너무 궁금합니다. 진짜 누가 보면 떡인 줄 알겠어요. 과연 액체 괴물이 이겨서 굳지 않을 것인가? 아니면 젤라틴이 이겨서 젤리가 될 것인가? 아니면 새로운 진짜 듣도 보지도 못한 녀석이 탄생할 것인가? 너무 궁금해집니다. 뭔가 이제 아까는 떡이었는데 약간 빵 같아졌어요. 아까보다 잘 안 늘어나고. 근데 냄새가 개 오줌 냄새가 나네요. 아니, 이게 어떻게 된 일이죠? 점점 굳고 있습니다.
만두 같잖아요, 만두? 오, 이제 싸움의 막바지에 다다르고 있습니다.
이게 냉장고에 넣어서 차갑게 만들면 확실히 알 수 있는데 뭔가 젤라틴하고 분리가 될까봐 일부러 제가 만지면서 과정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젤라틴 대 액체 괴물의 기나긴 결투가 끝이 났습니다. 여기서 더 이상 이제 계속 만져봐도 변화가 없고요. 근데 이게 혼자서는 잘 늘어나지 않아서 액체 괴물이라고 부르기도 그렇고 뭔가 애매하네요. 젤라틴과 액체 괴물을 섞었더니 이러한 녀석이 탄생했는데 이게 과연 액체 괴물이 이긴 걸까요? 아니면 젤라틴이 이긴 걸까요? 아니면 무승부로 새로운 괴물이 탄생한 것일까요? 지난번에 글라스 데코로 만들었던 액체 괴물이랑 비슷하기도 하면서 뭔가 차이점이 있는 것 같기도 해요. 마시멜로 같죠? 고무 같아요. 고무, 실리콘. 실리콘 수영 모자? 그런 느낌이에요. 잘 늘어나죠? 냄새는 여전히 그 물풀이랑 젤라틴 특유의 꼬린내랑 섞여서 개 오줌 냄새가 나요. 개 만지기 싫어요, 이거. 이게 만약에 젤라틴 양을 좀 더 많게 했더라면 어떠한 결과가 났을지는 잘 모르겠네요. 젤라틴을 많이 넣으면은 무조건 젤리가 될 것 같아서 최대한 조금 넣었는데 다음번에 다시 실험을 한다면 젤라틴의 양을 조금 늘려봐도 괜찮을 것 같네요. 젤라틴을 섞어서 이렇게 마시멜로 같은 액체 괴물이 탄생했는데요. 생각만큼 재밌는 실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다음번엔 확실히 젤라틴 양을 조금 더 많이 해봐야겠네요. 여러분들이 궁금하시다거나 저를 통해 보시고 싶은 영상이 계시다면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욱 재밌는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